자, 백육십이 페이지 보겠습니다. 관계사, 관계부사, 관계부사. 자, 거기에 보면은 백육십이 쪽에는 관계부사 when과 where가 나와 있고 오른쪽에는 관계부사 why와 how가 나와 있습니다. 자, 원래 얘네들은 우리가 사실 의문사라고 배웠던 것들이죠. 최초의 의문사라고 배웠던 것들을 언제 갑자기 간판만 바꿔가지고 관계사라고 우겨대는데 처음엔 이게 적응이 잘 안 됩니다. 특히나 관계사라는 개념 자체를 잘 모르면 이거에 대해서는 뭔가 감이 안 와. 자, 감이 안 오는데 그래도 조금씩 감을 찾으면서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접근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은 관계 부사의 기본적인, 기본적인 개념부터 일단 알아줄게요. 자, 우리가 앞에서 관계 대명사가 어떤 역할을 했죠? 관계 대명사는 두 개의 문장을 연결할 때 쓰는 그러한 말입니다. 관계 대명사도 그렇고요. 여기 나오는 관계 부사도 두 문장을 연결시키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의문사 같이 생긴 저런 게 두 개의 문장을 연결을 시킬까 그랬었는데 관계 대명사 때도 그렇고 관계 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관계 대명사 두 개의 문장을 하나의 문장으로 바꾸기 위해서 여러 개의 단계를 거쳤죠. 공통요소 찾고 그 공통요소에 해당하는 관계대명사가 뭔지를 찾았고 그리고 나서 그 관계대명사를 집어넣고 어떻게 어떻게 해서 연결하는 그런 방식. 이건 사실 우리말에 없어. 우리말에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해가 안 돼. 그러나 좀 강제적으로 외우고 어떻게 하다 보면 나중에 그게 그렇게 그렇게 또 이해가 돼요. 그렇게 공부를 하는 겁니다. 처음부터 영어는 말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수학처럼 탁탁탁 이해가 안 돼요. 다만 처음에는 좀 강제적으로 아, 이런 이렇대 이렇대 그냥 그런 식으로 듣다 보면 자기도 스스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몸에 체화가 되면 그러면서 그걸 바탕으로 더 큰 걸 이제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두 개의 문장을 보겠습니다. 자, that is the hospital. 자, 저기가 그 병원이야. 저기가 그 병원이야. 자, I was born in the hospital. 나는 저 병원에서 태어났어. 자, 이렇게 두 개의 문장이 있습니다.
자, 우리 관계 대명사를 이용해서 두 개를 연결할 때 어떻게 했었죠?
저 hospital 자체가 저 주격 hospital 치우고 hospital 서 있으니까 위치로 한 다음에 자, 목적격이네요.
공통 요소들.
그렇다면 그냥 위치 그대로 가고
그렇죠. 자, 요렇게
저 hospital을 뒤에 붙인 다음에 저 the hospital 지우고 끝.
요렇게. 자, 공통 요소 두 개를 찾아갖고 위아래에서 사람인지 사물인지 보고 주격, 소유격, 목적격인지 보고 이렇게 했었죠.
나중에 전치사 네.
자, 했었는데 관계부사는 그것보다 쉬워요. 왜 쉽냐? 일단은 격 따질 필요 없어. 격 따질 필요 없고요. 다만 주의할 거는, 자, 잘 들어. 잘 보세요. 두 번째 공통요소 바로 앞에, 요 두 번째 밑줄 그은 요 공통요소 바로 앞에 전치사가 있는 걸 확인합니다. 뭐라고?
전치사.
두 번째 공통요소 바로 앞에 전치사가 있는 거를 눈으로 확인을 합니다. 오케이? 요러면 거의 끝났어. 그러고 나가지고 전치사하고 이 두 번째 공통 요소를 세트로 이렇게 묶어버려요. 이렇게 묶었습니다. 그리고 나가지고, 그리고 나서는 이제 뭘 생각한다? 여기에 있는 in the hospital, 병원에서가 시간이냐, 장소냐, 이유냐, 방법이냐, 요 네 가지 중에 하나를 골라내면 되는데 이건 뭐야?
장소요.
당연히 장소지. 그죠? 장소일 때 쓰는 관계 부사는 당연히 우리가 의문사 같이 생긴 것들 여러 개가 있지만 장소와 관련되는 관계부사는 당연히 where입니다.
네.
그죠? 시간은 뭐겠어요? When. 이유는
Why.
Why,
why.
Why.
방법은
How.
how,
how. 자, 이렇게 관계부사 네 개를 본의 아니게 소개를 다 했네요.
How.
자, 이 where를 뭐 대타로 쓴다? 여기에 있는 전치사 공통요소, 전치사하고 두 번째 전치사 플러스 두 번째 공통요소 전체를 이거를 where로 받아주면 돼요. Where. 이렇게. 자, 얘를 where로 받았습니다. Where로 받으면 이제 어떤 현상이 벌어진다? 얘 의문사 같이 생겼지.
네.
자, 의문사는 어떤 성질이 있다?
앞으로.
Yeah.
문장 앞으로 튕겨져 나가려고 하는 성격이 있죠.
전치사니까 앞으로.
그러면 여기에 있던 in the House가 아니, in the hospital은 싹 사라집니다. 이렇게 싹 사라지고 그거 대신 쓴 where가 여기 있다가 깡총하고 이 앞쪽으로 튕겨져 나갑니다. 됐죠? 이렇게 해놓고 나서 첫 번째 공통요소 뒤쪽으로 들어가는 거는 관계대명사하고 동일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That is the hospital where I was born. 자, 이런 문장이 있다고 칩시다. 자, 이런 문장이 있을 때 관계대명사를 이용해서 연결하고 해석을 했고 관계부사를 이용해서 연결해서 해석을 했는데, 자, 이제 해석을 할 차례인데, 자, 여기서 해석을 하기 전에 자, 관계대명사도 여기에 뭐가 있어서 명사가 있었죠. 그리고 명사 관대 병신 문장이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에 where는 관대가 아니고 뭡니까?
관부.
관부. 관부는 당연히 관계부사이죠. 그죠? 자, 명사 관대 병신 문장. 자, 선생님이 자꾸 병신 병신 하는 것은 그게 그만큼 완전하지 못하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그런 거고, 관계 부사 뒤쪽에는 병신이 아니고 완전한, 온전한 문장이 온다라는 거를 꼭 기억하세요. 이 부- 완전 불완전이 나중에 어려운 문법, 어법으로 가는 그런 상황에서 되게 중요한 그걸로 쓰입니다. 자, 그래서 명사, 관부, 완전한 문장으로 이렇게 만들어졌어. 자, 해석을 해볼게요. 자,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 관계대명사 니은으로 해석하라고 얘기했었지. 관계부사도 동일합니다. 니은, 얘도 니은이야. 그리고 나서 영어와 우리말은 어순이 반대죠. I was born이 뭐야?
내가 태어난.
그렇지? 내가 태어났다. 내가 태어났다 니은 그리고 병원.
내가 태어난.
내가 태어났다 니은 병원 하면 뭐겠어?
제가
내가 태어난 병원.
그렇지?
태어났던 병원.
내가 태어났던 병원이 되는 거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저기가 내가 태어났던 병원이야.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자, 이 과정이 굉장히 장황하고 좀 길어 보이지만 의외로 그렇게 어려운 과정은 아닙니다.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나만 더 해볼게요.
어, 쓰기 전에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볼펜 드세요. 자, 빨간색 볼펜을 봐, 아무 볼펜을 듭니다. 들어가지고 자, 관계 부사는 형용사절을 이끌어 앞에 있는 명사를, 자, 여기에 형용사절 동그라미 쳐보세요. 형용사절. 그리고 명사를 수식 밑줄 치세요. 명사를 수식. 자, 이런 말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자, 그리고 형용사절 내에서 접속사와 부사의 역할, 이거는 개소리니까 그냥 보지 말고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로 바꿔 쓸 수 있다. 밑줄 쳐주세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로 바꿔 쓸 수 있다. 그리고 선행사가 시간을 나타낼 때는 when, 장소를 나타낼 때는 where. 이거는 밑줄 칠 필요도 없어요. 당연한 거지. 자, 그랬을 때 밑에 보면 표가 하나 있는데, 자, 관계부사 when은 언제 쓴다?
시간.
시간을 나타내는 말이 선행사로 올 때. 자, 시간을 나타내는 말은 꽤 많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time이 있죠. 근데 그 time 말고도 뭐 해, 년, 월, 그리고 뭐 시간, 뭐 장, 뭐 어떤 시, 뭐 그런 것 개념이 많이 올 수 있어요. 자, when이라는 관계 부사는 뒤에 보면 on, in, at 있죠. 요 세 개의 전치사 플러스 which로 바꿔 쓸 수 있어요. 자, 아까 선생님이 전치사하고 공통요소, 두 번째 공통요소를 묶어서 뭐 하라고 했다? 이걸 관계 부사로 놓으라고 했죠.
관계부사로 썼죠. 네.
조금 바꾸면 이 전치사 아까 in이었지.
네.
근데 요 공통요소만 받으면 요거 which예요. 그래서 in which가 where가 될 수도 있고 on which가 될 수도 있고 다 될 수가 있는데, 아무튼 자, 밑에 있는 예문 봐봐. That is the hospital. 자, which 동그라미. 자, 이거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저번에 만남 버전, 뭐 이별 버전 뭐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네.
자, which 동그라미, in 동그라미. 자, which가 자, 전치사 in하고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이게 이별 버전이라고 했지.
네.
이때 which는 지 멋대로 that절로 바, that으로 바꿀 수도 있고 생략할 수도 있고 지 멋대로 놓을 수 있어. 그런데 그 끝에 있던 in이 남친 찾아가지고 와서 너 일로 와 이 새끼야 그러면서 in which로 딱 붙잡으면 거기는 which 말고는 절대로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지? in하고 which의 동그라미 동그라미. 자, in하고 which 이 형태를 지난 시간에 살짝 언급을 했었는데 그 in which를 where로 바꿔 쓸 수가 있어요. 그 in which를 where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 보면 April Fool Day is the day. The day 동그라미, when 동그라미, people부터 문장 끝까지 괄호. 자, the day 밑에 명사, when 밑에 관부, 그리고 뒤에 완전한 문장이라고 쓰세요.
어디 뭐요?
The day의 명사, 여기에 관계 부사, 그리고 그 뒤에 완전한 문장. 자, 해석하면 뭐예요? 사람들이 for fun, 재미삼아 거짓말을 하는 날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거기 아래 보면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 구별하기 아까 얘기했는데, 자, 자 밑줄 쳐봐. 관계대명사 뒤에는 주어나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 관계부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 밑줄. 자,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를 아는 것은 사실 여러분들 짬밥으로는 아직 힘들어요. 그러나 한 가지 팁을 줄게. 문장이 불완전하다라는 거는 세 가지 요소가 있어. 자, 불완전한 문장의 특징 첫째, 주어가 없어.
제일
둘째, 필요한 꼭 동사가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데 목적어가 없어. 근데 목적어를 필요한 동사인지 아닌지를 아직은 여러분들이 구분하기는 힘듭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뭔가 하면은 전치사가 왕따를 당하고 있어. 그것도 불완전한 문장의 하나라고 보면 됩니다. 불완전한 문장의 특징 첫째, 주어가 없어. 주어가 없으니까 관계대명사 바로 뒤에 뭐가 온다? 동사가 오죠. 주격 관계대명사. 목적어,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특징, 주어 동사 다음에 뭔가 와야 되는데 안 와. 그리고 전치사 혼자서 문장 끝에서 울고 있다. 자, 그런 경우는 불완전한 문장이 되는 거고, 반면에 요거 요 정도만 기억해도 이거를 여러분들이 지금 아직 다 완벽하게 이해하기 힘들어요. 이건 사실 고등학교 가서 어법 관련되는 부분하고 연결되는 거기 때문에 거기 볼게요. <clears throat> Los Angeles is the place. The place 동그라미. Which 동그라미. I want to visit 괄호. 자, 옆에다가 뭐라고 쓴다? 목적어가 없음. 지금 I want to visit. 나는 방문하기를 원해. 어디를 방문하냐고. 그 장소. 목적어가 지금 없거든요. 두 번째 where. 자, the place 동그라미, where 동그라미. I lived 괄호.
I lived 밑에다가, 자, I lived는요 옆에다가 쓰세요. 비록 목적어는 없지만 목적어가 필요 없는 동사임. live라는 동사는 자동사입니다. 자동사. 자동사는 목적어가 필요가 없는 동사예요. 이거를 아는 게 참 어려운데 어쨌든 live라는 동사 뒤에는 목적어가 필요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목적어가 생략된 게 아니야. 그래서 완전한 문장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판단해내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자, 엑서사이즈 이 번에 자, 엑서사이즈 일 번에 자, 일 번과 사 번을 아, 일 번하고 이 번을 풀어보세요. 일 번하고 이 번을 일 번하고 이 번만 풀어보세요. 자, 일 번 볼게요. There is no condition. 자, such a rude action is allowed. 자, 이거는 괜히 해석하기 어렵죠. 자, 일단은 자, 컨디션의 동그라미 요거 명사입니다. 그리고 뒤에 있죠. Such a rude action is allowed. 요거 괄호 쳐봐. 자, such a rude action까지 끊으세요. 자, 밑에다가 주어라고 씁니다. 그리고 is allowed 밑에다가는 수동태. 자, 기억합니다. 관계대명사 절에 주어가 있는 수동태는 완전한 문장이라고 봐도 됩니다. 왜? 목적어 필요 없어요. 수동태는 목적어가 필요 없어요. 자, 이런 거는 지금 당장 여러분들 하기 힘든데 아무튼 뒤에 있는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야. 이거 아마 좀 어려웠을 거야, 여러분들이 판단하기에는. 어쨌든 거기에 답은 where고. 이 번, 자, 이 번 볼게요. There are many cases. This rule doesn't fit in. 자, in의 동그라미.
광다.
자, 이게 뭐예요? 전치사가 혼자 울고 있죠. 이런 경우는 불완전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럴 때는, 불완전할 때는 관계 대명사를 써야 되니까 which를 씁니다. 어. 그리고 주의할 거.
그 삼 번 같은 경우, 자, April fifth is the day. 자, the day 뒤에 on 있죠. on 동그라미. 자, 밑에다가 쓰세요. 전치사. 전치사 뒤에 관계부사는 절대로 쓸 수가 없습니다. 전치사 뒤에 관계부사가 오는 것은 완전 잘못된 거예요. 자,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해보고, 자, 엑서사이즈 이 번에 이 번에 일 번을 한번 해보세요. 일 번. 엑서사이즈 이 번에 일 번. 일 번을 해봐.
일 분만 하는 거야?
음, 일 번만. 시간이 없어서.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I was in bed until noon. He came to meet me at noon. 자, 두 개의 문장이 있습니다.
네.
자, 보세요. 공통 요소에 밑줄 그어봐.
네. 눈, 눈, 눈,
보통
공통 요소가 뭐야?
눈.
음.
음,
자, 첫 번째 noon이고 뒤에도 noon이지.
네.
자, 뭘 확인하라고 그랬어? 두 번째 공통 요소 앞에 전치사 있는지 보라고 했죠. 그 at에 동그라미. 그 at하고 noon을 괄호로 싸. 자, noon은 시간이야, 장소야?
시간이요.
시간이지. 그러면 이 at noon을 크게 엑스표를 빼요.
and X요?
그것 at noon, at noon을 지워버리라고. 왜 지워? 거기에 when이 들어간다고. 그러면 얘가 when이잖아? 그러면 when이 이 문장 앞쪽으로 갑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When
I was in bed until noon when
when
He came to meet me.
he came to meet me. 끝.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어요? 자, 하나만 더 해봐. 이 번 해봐. 이 번.
음.
이 번은 좀 까다롭습니다. 왜 까다로운지는.
보기 들어. 자, 공통요소 뭡니까?
The park.
얘하고
In the park.
얘지. 두 번째 공통요소 앞에 뭘까?
전치사.
전치사. 자, 요게 전치사 있고 공통요소 있죠.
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둘 다 죽여요.
Park는 장소야, 시간입니까?
장소요.
그러니까 장소니까 where란 말이야. 자, 여기까지는 아마 했을 거야. 문제는 이 in the park를 지우고 where가 어디로 간다?
바로
위 아래.
그렇지.
뒤.
문장 앞으로 가는 것까지도 했을 거야. 근데 여기서 아마 많은 친구들이 얘를 이 문장 뒤쪽으로 갖다 박았을걸? 그러면 틀리는 거예요. The park belongs to the city where we planted maple trees 하면 틀린다고. 이렇게 쓴 사람이 많을 겁니다. 왜? 자, 모든 자 웬만한 관계 대명사, 관계 부사절이 자, 선행사가 문장 끝에 오는 걸로 많이 연습을 했기 때문에 얘를 그냥 무조건 이쪽으로 아무 생각 없이 갖다 놓는데 그거는 완전한 실수예요.
네.
자, 선생님이 관계 대명사 때도 이거 비슷한 게 있는데 첫 번째 공통 요소가 어디 있는지 이걸 반드시 확인을 해야 돼요. 이걸. 얘는 어디에 들어간다? 얘는 첫 번째 공통 요소 뒤쪽에 똥침 들어간다고 그렇게 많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The park where we planted maple trees belong to the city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해석은 어떻게 해요? 자, 이게 니은이고 이게 명, 명사, 관부, 병신문, 아니 완전한 문장인데 우리가 단풍나무를 심었던 그 공원은
밥나무를 심었던 공원은
음,
도시의 도시의 소유이다.
도시에 속해 있다.
뭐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자, 속지.
오.
이거는
나도 the park 이십이.
저기 백육십구 쪽 펴봐. 백육십구 쪽.
음,
백육십구 쪽에 자, 지금부터 체크하는 거 하세요. 자, 일 번, 그리고 오 번, 그리고 칠 번, 그리고 오, 구 번
일, 칠, 구.
일번 오 번
넘어가서 그리고 십육 번에 십육 번, 그리고 십구 번,
그거
그리고 이십 번,
이십.
그리고 이십이 번, 그리고 이십오 번, 그리고 이십육 번 넘어가서
어.
이십구 번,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삼십칠 번에 음, 사-, 아니 삼십구 번에 일 번하고 삼십구 번 다, 그리고 사십삼 번 넘어가서 사십사 번에, 아, 사십사 번 다 까지. 자, 백육십구부터 백칠십사 쪽. 오늘 한 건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오늘 한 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백육십구부터 백칠십사 번까지 체크한 거 풀어오세요.
선생님, 저 수업하는 못 받았어요.
어, 알았어. 잠깐만.
안녕히 계세요.
어, 잘 가.